안녕하세요. 노인복지관 조리사 장혜경입니다. 오늘은 겨울철에 많이 나오는 홍합탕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재료 소개해 드릴게요. 제일 중요한 홍합이 있고요. 여기 들어가는 무, 좀 매콤하게 드시려면 청양고추 한 2개 정도 썰어 놨거든요. 요 2개, 파, 후추, 마늘, 육수. 이 홍합은 원래 자체가 천연 조미료라 맹물로 끓이셔도 맛있긴 한데 저는 그냥 멸치 육수를 준비해 놨습니다. 홍합은 저는 미리 손질을 해놨는데 요새 마트에 가면은 미리 손질되는 것도 판매를 하고 또 손질 안 돼 있는 거는 소금물로 박박 이렇게 손으로 움직여서 이렇게 문질러 주시면 되는데, 이 홍합은 여기에 이렇게 이게 붙어 있는 게 있거든요. 이런 걸 이렇게 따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소금을 갖다가 한 서너 번 닦아주시고 한 5분 정도 담가 놓으시면 여기 안에 있는 다 빠지거든요. 이제 그렇게 손질해 주시면 됩니다. 여기다가 홍합하고 육수랑 같이 이렇게 부어주세요. 그리고 무도 같이 넣어주세요. 그리고 이렇게 불을 켜주시면 되는데, 홍합은 제일 중요한 게, 홍합탕은 미리 육수를 끓인 상태에서 홍합을 나중에 놓으시면 홍합이 이렇게 벌어지지가 않거든요. 같이 넣고 끓여주셔야지 홍합이 싹 벌어집니다. 정도 이렇게 끓여서 올라왔을 때 이렇게 불순물이 올라오거든요. 이런 거는 제거를 해주세요. 밑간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좀 얼큰한 걸 좋아하시면 빨간 고추나 이렇게 청양고추를 하나씩 이렇게 한두 개씩 넣어주세요. 그러면 국물이 더 감칠맛이 나고 얼큰해요. 그리고 마늘, 그 다음에 후추 커피 수저로 반 개 정도, 반 수저 정도 넣어주세요. 한번 이렇게 호로록 끓여주세요. 이렇게 홍합탕을 끓여 보았는데요. 겨울에는 이런 제철 음식을 끓이는 것도 또 좋으니까 한번 끓여보시고 다음에는 더 맛있는 음식을 갖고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